응? 뭐야? 어? <laughs> 아니 뭐길래 한 잔에 뒤져? 아 뭐야, 너도 왔냐? 어이, 비켜. 비키라고. 이 사람들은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니들 대체 여기서 뭐해? 어머 깜짝이야, 이 새끼 뭐지? 아니 꼭 클럽 와서 꼭 이래야 되나? 동질감을 느끼는군. 가자. 아이, 나가야겠구만. 뭐래 저 새끼. 아 잠깐만, 여기 씨발 잠깐만. 야 잠깐만. 야, 벽지 이상한 곳이잖아. 야, 야마! 출구 어디야? 이 새끼들이. 1인칭으로 바닥 보면서 나가야겠다. 어! <laughs> 어디야 씨발, 비켜봐. 여기구만. 어. 원래 마지막 술 먹으면 밖에서 노숙도 해? 그래? 주인장도 벽지 이제 알았어? 주인장! 암살각이야. 아이씨. 자, 야 그럼 밖으로 나갈 때까지 한번 마셔볼까? 궁금해졌어. 한 모금 더 해봐야지. 아, 근데 노래가 되게 신난다. 근데 약간 진짜 저작권 딱 유튜브에 올려도 될 정도로 락스타가 배려를 해준 것 같아. 비트가 계속 반복되고 그러는 거 보니까 <laughs> 친절한 락스타. 걱정 없이 클럽에서 놀아라 유튜버들, 약간 요런 느낌인데. <laughs> 뭔가 자작곡들 같아 보면은. 근데 이걸로 그래서 수익은 뭐 얼마나 나는 거야? 뭐 수익 많이 나? 그래서? 한 번 더! 까짓거. 난 이런 사람이야. 재도전. 1인칭으로 먹어보라고요? 왜? 오. 야, 근데 한 잔에 무슨 350달러야. 뭔 술이길래? 이제 블랙 위도우? 뭐예요? 어벤져스 안 찍고. 아니 씨바, 난 왜 화장실 엔딩이야 자꾸. 뭐요? 10분마다 1000달러씩 들어와요? 오, 괜찮게 주네. 아니 밖에 좀 나가자. 어우 씨. 아니 이런 미친.
10분마다 10,000달러씩 들어온다고? 괜찮은데. 근데 그 관리비 같은 걸로 10,000달러쯤 다시 빼가는 거 아니에요? 열기구를 가져온다고? 무슨 소리야 그게. 관리비가 없어? 미친 거 아니냐? 여기도 있구만. 에이, 블랙 위도우! 진짜 블랙 위도우 같다. 똑같네. 한잔. <gasps> 뭐야? 블랙헤드 샴페인 다이아몬드? 가자! 와우! <laughs> 뭐야 이게?
Get a firm grip.
샴페인 병을 흔들려면은 엔터를 탭해라. 좋아 좋아. 야, 2층으로 와! 모여! 잠깐만, 근데 이미 애들 다 나갔을 거 아니야. 나 나갈 거 예상하고. 우! 야, 처먹어라! <laughs> 부자 되라! 우! 이런 게 있었구만. 근데 이걸 왜 안 처먹고 뿌려? 야, 원래 뿌리는 용도야? 야, 이 짓거리 한번 하려고 15만 달러.
Later.
적절히 취했군.
Hey, what's up?
예, 컴온!
One near perfect scotch coming up.
술 취하면 진짜 이렇게 돼요, 님들? 저 아직 제 주사를 몰라가지고 술을 그렇게 마셔본 적이 없어가지고. 한 잔 줘봐. 이게 술 취하면 진짜 이렇게 돼? 아하! 이런 느낌은 아니야? 그지? 이런 느낌 거의 이거 뭐 거의 마약 수준인데 이 정도면은. 나 왜 안 가?
Okay, bye.
나 안 해. 나갈래. 클럽이 날 놔주질 않아. 바깥 언제 나가는 거야, 이씨. 에이씨. 갈 거야. <laughs> 저 새끼는 또. 열기구 왔다, 열기구. 야, 열기구 구경하러 가자. 출구. 아, 즐거웠어요, 클럽. 협조 감사합니다. 아, 좋아. 클럽 직속 열기구가 있어? 별게 다 있네.
You coming in?
빨리 가봐야겠다. 좋아. 재밌게 놀았으니 다시 제 약점은 감춰두고. 좋아. 헛? 나 왜 안 나가지냐? 오케이.
좋아. 아니 씨발. 야야야야야. 아, 개지랄. 또 뭐야 이거? 우와. 홀. 나 가볼래 저기.
Fuck yourself.
어. Hey you. 오케이, thank you. 아, 미친. 미안하게 됐어. 파라다이스. 와. 우. 나 열기구 운전해봐야겠다. 아, 잘못 눌렀네. <laughs> 아, 이런 젠장. 어딥니까? 헛. 횡치기. 이 새끼 안 맞네? 호? 하늘을 보면 있겠지?
Mediocre motherfucker.
어마!
It's balls to the wall.
너 씨발 내가 누군 줄 알고 그러니? 내가 바로 강철 주먹. 아! 이 새끼. 개새. <laughs> 잠깐만요. 존나 세. 잠깐만. 저기요, 이러지 마세요. 아유, 이 새끼가 뒤질라고. 야, 뭐가 터지고 지랄이야 벌써! 뭐야? 비켜라! 아! 이야. 어? 운전해볼래요. 나 운전해볼래.
You are impeding police activity.
아, 어떤 새 크락션 꺼라, 이씨. 우와, 대박. 야! 네, 감사해요. 잘 갔다 올게요. 우와! <laughs> 대박이네, 이거. 이야. 누가 총 쏴, 막. 1인칭 없어? 뭐냐, 넌? 헬기랑 비슷하게 운전하면 됩니까? 근데 위에 이상한 애들 있어요. 이거 떨궈야지. 우와, 대박. 개느려서 안 떨궈져?
진짜 안 떨어지네. 아, 뭐야, 또 누가 또 쐈어. 야, 제트기! 나랑 몸통 박치기 한번 하자. 들어와. 발라주지. 빰. 아, 여기서 또 노래 틀어서 들을 수 있어? 빰빠바밤빰. 오! 발라버려 빰. 빰빠라바밤. 뭐야, 비즈니스 제품? 뭐지 저게? 빰빰빰빰빠밤 빰빰빰빠밤 빰빰빰빠밤 빰빰빰빠밤. 그 지금 내 옆에 탑승하고 있는 애들, 너 내 옆에 내려봐. 내려봐. 어. 내 뒤에도 내려봐. 너도 내려. 어. <laughs> 생각외로 말을 존나 잘 들어서 놀랐네. <laughs> 아니야, 나 지금 <laughs> 말 존나 잘 들어서 어이가 없었네. 뭔가 미안한데? 뭔가 약간 뻗팅길 줄 알았는데 존나 빨리 내리는데? 우와. 내려보려고 나도 이제. 달 떴다, 달. 얘들아, 달이랑 해랑 같이 있냐? 가자! 오, 와우, 영화야 영화. 이야. 야, 내가 열기구 추락시켰으니까 한번 보자 우리. 배틀그라운드다. 빰. 저기 위에서 아마 떨어질 거야. 아. 늦게 떨어지나? 떨어지는 거 개느리다고? 에이, 설마. 안에 운전자가 없는데? 까비. 진짜? 한번 봐야겠다. 감사 감사. 야야야야 야야야. 어디 떨어지고 있어? 나 안 보여. 어딨어? 어디? 응?
부유 시간이 너무 길어? 그 추락하는 거 밑에 있으면 우리 맞을까? 여기 빙빙 도는 거? 어디 어디? 나 안 보여, 씨. <laughs> 하늘 봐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오. <laughs> 저 떨어지고 있는 거야? 얘들아, 받쳐! 비행선을 구해야 한다. 비행선을 구해라! 제트기들! 안 돼! <laughs> 오야, 이거 제트기로 비행선 이거 받칠 수 있지 않을까? 야, 잠깐만 기다려봐. 아! 안 죽었다. 아! 네, 감사합니다. 새로 부탁드려요. 헐, 터짐. 헐. 와우. 자, 모두 히드라! 전투기 총집합! 뭐야, 이 차 왜 터져? 아이씨. 모두 전투기! 오케이. 전투기, 전투기. 아, 나 아무것도 안 했어! 새로 나온 전투기 개조 가능해서 내구성 쩐대. 헐, 더 이상 종이 비행기가 아닌 건가. 뭐지 이거? 이런 건축물은 또 처음 보는걸? 아우, 개딱딱한데. 공중에서 비행체 버리면 별 뜬다고? 그래서 뜬 거야? 아, 내 거 아닌데? 어? 일로 와봐요, 아저씨. 아, 네, 아저씨. 원래 이런 오토바이도 되게 멋있었잖아, 옛날에는 GTA에서. 아저씨 되게 초라해 보여, 지금 바로. 하늘 나는 오토바이 없어요? 수준. 니 거 아니에요? 어쩌라고요. 어? 잠깐 빌리겠소. 고맙소, 블랙 위도우. 자, 다들 아까 어떻게 해야 되지? 내가 어떻게 봐야 되냐? 내가 열기구를 운전할게. 열기구를 운전해서 내가 안착을 시킬게. 한 받쳐지나 봐봐. 열기구 불러주시면 제가 한번 조정해 볼게요. <laughs> 양아치라고? 네, 인정합니다. 온라인 일진 거의 뭐. 예. 이거 진짜 그거 같다. 치타우리 종족이 타고 다니던 거.
월. 와, 이거 얼마지? 이거 살려면 얼마나 걸려? 날개가 없는 땅강아지는 하는 말 하루라라. 어딨어? 내가 하늘 구경 시켜줄게. 땅강아지야, 땅강아지야. 포로리의 배꼽은 얼마만 하니? 그거 재밌었는데. 어딨어? 아. 와, 위에 제트기. 나중에 태워줄게. <laughs> 컨텐츠 진행하고. 제트기들 다 한번 모여보세요. 제트기들만 일로 와봐. 야, 저 충돌하면 어떡해! 멍청이들이. 빨리 다시 와봐. 와, 여기 진짜 편대 딱 만들어가지고 여기 나 있는 쪽으로 와보시오. 와, 하늘로. 내가 일단 거기서 단합력을 한번 봐야겠어. 제트기들 딱 일로 와보시오. 전투기 살 정도면 여기 올 수 있겠지 뭐. 좀 더 높이 가야겠는걸? 야, 전투기들 개멋있다. 우와, 저거 뭐야? <gasps> 와, 무슨 해변가? 잠깐만요. 이 사람들 좀 그것 좀 보고. 자, 전투기들 모두 모이시오. 하늘이요. 집합장소는. 자, 다들 제 앞에 딱 서주세요. 학익진으로 서주세요. 학익진으로. 와, 개멋있네 진짜. 어딨어? 다 모여봐 여기. 내 기준을 정해줘야 되나? 씨. 자, 아이고 씨. 아, 나 진짜. 아, 오, 야, 블랙. 우와, 멋있다. 블랙 히드라야. 블랙 히드라를 임시 보스로 임명하겠어. 부대장으로. 내가 대장이야. 자, 블랙 히드라가 기준으로. 다시.
야, 개멋있다. 자, 조금만 더 고도를 높이겠소. 그대로 고도 높이시오. 쭉 고도만 높이시오. 내가 올라가겠소. 날개가 없어 슬픈 네 명들. <laughs> 자, 헬기들 잠깐 빠져주시겠어요? 헬기들. 딱 제트기만 찍게. 이번에 나온 전투기 수직 이착륙이 없다고? 구식으로 타고 와. 야, 근데 이거 고도가 잘 안 높아지네. <laughs> 헬기라도 타실래? 어, 뭐야? 뭐지? 저기 야! 아니, 엔진 꺼진 게 아니라 씨발 개인 차량에서 내보냈어, 이 미친거. 아, 나 진짜 이 새끼들 정말. 아우. 야, 됐어. 바로 저거 열기구 타고 간다. 개같은. 아, 말 진짜 존나. 자기 차 꺼내면 그래? 마이 새끼야. 죄송합니다. 이봐요. 아, 잠깐만 빌려줄 수 있겠어 이거? 에휴, 금방 갖다 주고 갔다 오겠어. 이거 어떻게 운전하는 거지? 아, 이거다. 이게 닿는 거였어. 조직 요청은 나중에 제가 한 번에 받겠습니다. 봐서. 이거 미사일 있어? 어, 괜찮아. 안 쏘면 돼. 안 쏘면. 쏘니까 문제야. 미사일이 있는 건 아무 잘못이 없어. 위에 진영 만들었어? 오케이, 나 보러 간다. 슈. 나도 제트기 있는데 뭔가 나까지 그러면은 그 뭔가 아무래도 찍는 사람은 딱 이렇게 1인칭으로 딱 봐줘야 되는 그게 있지 않을까? 잠깐만, 스타일 여기서 바꿀 수 있나 혹시? 소리가 씹히냐? 아, 못 바꾸네. 이거 잠깐만. 인벤토리 스타일 뭐야? 뭐? 아니, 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. 하늘에서 스타일 바꾸면 떨어져요? <laughs> 어우, 뭐 씨발 이런 게 다 있어. 개어이없네. 아니 무슨, 야. 아니 나 거기 가고 싶은데. 아 진짜 개빡치네. 아 씨발 해지네 옌병. 야, 나 그거 봐야 돼. 안 돼. <laughs> 해진다. 이미 다 위에 올라가 있지 애들. 그대로 내려올 거야. 아니야 아니야, 기다려봐. 야야야 뭐해? 나 올라갈게, 기다려봐. 나도 있어. 이런 젠장할 거. 잠깐만. 아저씨 그 잠깐 빌릴게. 아 이거 올라가야 되는데. 어 뭐야? <laughs> 미친. 잘 쓸게. 아, 나도 스로트 꺼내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. 아 비켜, 내려가 이씨. 간다. 이거 왜 이래 이거 제트기 상태가. 아 씨발 스톨. 아, 안돼, 석양이 사라졌. 이런 예병. 야, 이거 조진 거 같아. 이거 시간 빨리 돌리는 기능은 없어? 이거 소리가 좀 이상한데요 제트기가. 이거 왜 이렇게 올라가는 게 느려? 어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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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씨발. 아니 이런 개같은. 야, 그 다음날 찍자. 다음 해 뜰 때 찍자. 내려와봐 잠깐만. 나 이런 <laughs> 불량품을. 아, 압수당한 거야? 에이씨, 멋있는 장면 좀 보나 했더니. 에이씨, 까비. 우와, 저 내려오는 거 개멋있어. 우와. 전투기 편대들은 좀 기다리시오. 다음날 해가 뜨면 하겠소. 근데 이거 다음날 해 뜰 때까지 뭐 하지? 크루저 구경이나 갈까? 아, 자네 그 잠깐 빌려주시게.
아, 더 쪼잔하기는 거 못하게 해놓은 거 봐. 뭐야, 왜 경찰에 쫓겨, 왜? 와, 전투기들 다 내려와봐요. 와, 착륙 개멋있다. 약간 그 부잣집 그 람보르기니 모임 막 그런, 와, 그런 느낌이야. 이야. 야, 이거 딱 이렇게 줄 맞춰서 주차해놓은 다음에 다음날 졸라 간지나게 그대로 싹 뜨면 되지 않을까? 개쩐다. 아, 가쁜 차 빠져! 빠져! 비켜! 전방에 차 빠진다 실시. 오케이. 와.